자, 이번에는 PTSD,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위험 항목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뉴스에서 큰 사건을 보도할 때 언젠가부터는 한 번쯤 계속해서 들어보는 이런 용어가 바로 피티에스디인데요. 심각하고 충격적인 사건을 겪을 때 우리는 신체적인 외상은 물론 정신적으로도 큰 외상을 입게 됩니다. 이때 이 외상이 개인이 감당하는 범위를 벗어나서 심각한 수준일 경우에 그 사건에서 물리적으로는 벗어나고 물리적 시간도 많이 지났다고 하더라도 평범한 일상을 이어나가지 못할 정도로 신체적 장애가 남은 것 이상으로 정서적 장애가 남고 극도로 불안한 감정은 계속해서 지속될 수 있죠. 그리고 이 피티에스디는 나이를 불문하고 성별을 불문하고 문화를 불문하고 누구에게나 나타날 수 있는 그런 현상들입니다. 충격적인 사건을 경험한 뒤에는 평소라면 하지 않을 이상한 행동들을 보일 수 있다는 거죠. 그러다 보니 당사자는 물론이고요, 주위의 가족, 동료, 가까운 주변 사람들의 삶에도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더욱이 스트레스가 심한 상황에 놓이면 증상이 더욱더 강하게 나타날 수 있죠. 하지만 전문가에게 꾸준히 상담과 치료를 받고 지속해서 관리한다면 충분히 치유될 수 있으니 막연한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PTSD, 위험의 높고 낮은 정도에 따라 심각한 정신적 외상과 관련된 불안함이 지속될 수 있는지도 달라지겠죠. 나 혹은 우리 가족이 피티에스디의 위험이 어느 정도일까 사전에 알아본다는 것, 의미 있는 일이 아닐까요? 그리고 지금 겪고 있는 피티에스디의 위험은 물리적으로 어떤 크기일까 객관적으로 보는 건 역시 중요하지 않을까요? 바로 뇌과학에 기초한 많은 뇌 분석 기법들은 지금까지 그 작업을 해왔습니다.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PTSD 관련된 정보를 제공해 줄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.